그 외의 것들도 좀 말을 하자면은 물론 2차 전지도 있어요. 에코프로비엠 이런 거 물론 있어요. 근데 뭐 막 아직 지금 막 엄청 사야 되는 그런 느낌은 잘 안 드니까 이런 애들은 나쁘진 않긴 한데 얘는 근데 이미 제가 이런 데 다 잡아드려 8만 원 반등을 잡아드렸던 애들이죠. 2차전지에서 에코프로비엠, 엘지엔솔. 만약에 2차전지에서 뭔가를 매수한다라고 하면은 저는 아마 이 세 개 중에 하나 살 것 같거든요. 뭐냐면 에코프로비엠이나 혹은 엘지에너지솔루션 아니면은 삼성 SDI예요. 이 셋 중 하나를 살 것 같아요. 삼성 SDI는 제가 얼마 전에 여기서 추천드렸던 종목이죠. 크게 봤을 때 굉장히 많이 빠졌어요. 삼성 SDI가 23년도부터 정확히 빠진 거는 21년 8월이 맞거든요. 여기부터 빠진 게 맞아요. 이렇게 빠진 거거든요, 이게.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여기부터 빠졌다 이렇게 생각 들 수 있지만 하락 파동의 시작은 여기부터예요. 그래서 23년도 빠진 것이 아니라 21년도 8월부터 빠진 거잖아요. 삼성 SDI는. 빠졌는데 이 18만 원 정도 라인이 되게 중요한 라인이에요. 엄청 중요한 라인이에요. 그래서 요 라인만 잘 지지고 볶고 삶고 하면 정말 괜찮겠다라고 생각 들거든요. 근데 뭐 지금은 막 차트를 봤을 때 막 지금 매수해야지 막 이런 느낌은 안 들기 때문에 그냥 그런 것 뿐인 거지. 2차 전지에서 뭐가 갖고 싶냐면 삼성 SDI나 뭐 LG에너지솔루션 이런 거 얘도 더 눌리면은 아니면 에코프로 BM이다 라고 저는 말할 수 있어요. 얘는 엄청 제가 잘 잡아드렸죠. 얘랑 LG엔솔은 바닥을 잡아드렸죠. 엘지엔솔 27만 원 잡아드렸고 에코프로비엠 8만 원 잡아드렸고. 그래서 두 개 정도? 물론 뭐 LNF도 있고 이거 LS 머티리얼즈, 뭐 에코앤드림, 엔캠 이런 거 다 있어요. 2차전지 다 있는데 뭐 다 살 수는 없으니까 2차전지를 굳이 두 개 살 필요 없잖아요. 한 개만 사면 되거든요. 그 테마에서 하나만 사면 돼. 그러면 이제 저런 것 중 하나겠다 생각하는 거죠. 에코프로비엠, 엘지엔솔, 롯데머티리얼즈. 뭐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기업 분석 같은 걸 좀 하신다면은 제 생각엔 그래요. 뭐 아기들한테 자녀분들 있으신 분들은 뭐 에코프로 BM이라든가 뭐 LG엔솔이라든가 삼성 SDI라든가 이런 거를 뭐 조금씩 저축식으로 사가지고 주는 것도 나쁘지는 않지 않을까 생각하는 거죠. 근데 뭐 저는 잘 모르겠지만 그 삼성 SDI 삼성이 들어가잖아. 삼성이 들어가니까 좀 다르지 않을까? 오히려 그러니까 이게 상폐라는 게 있으니까 거래 정지라는 것도 있고 금양이 그랬죠. 금양이 어떤 테마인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간에 삼성 SDI 같은 경우는 이런 것들은 자녀분들한테 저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하는 것 중 하나예요. 이런 것들은 뭐 그렇게 보고 있고요.